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 그대로 작은 음악회입니다. 우리 입주민께서 재능 기부를 하시겠다는 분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들이 선별해서 오늘 몇 분을 모셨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보시는 우리 경품 보이시죠? 이것은 회장 직권으로 오늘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어, 호응도 좋다거나 반응이 좋으면은 제가 즉석에서 임명해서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호응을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하여간 우리 한라 비발디가 입주한 지 한 삼 년이 돼가는데 어, 많은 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얼마 전에 우리 한라 카페도 오픈했고 또 지하 주차장 유도 또 설치 등을 해서 여러분에게 행복감을 주도록 다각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꼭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오늘 우리 재능기부 하실 분을 모시겠습니다. 백사동 우리 우아 닉네임 계신 분 앞으로 나오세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오늘 기타 연주 하실 거죠? 네네, 간단하게 좀 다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백사동에 사는 어, 우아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밤 바라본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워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텅 빈 방 안에 누워 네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 잔 주거니 바가리 이 밤이 가는구나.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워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가끔 비가 내리면 구름에 네 모습이 가려 어두운 거리 또 쓸쓸해지네. 텅 빈 이 거리 오늘도 혼자서 걸어가네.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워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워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슬픈 추억 안고 사는구나. 텅 빈 가슴 안고 yeah, yeah, yeah.